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현대차 영상입니다. 다행히 오늘 현대차가 상승으로 전환해서 마감이 되었고, 어제는 음봉이었지만 오늘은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를 만들어냈습니다. 분봉으로 보시면요. 아침에 시작하고 나서는 바로 하락했었어요. 그래서 이십삼만 칠천 원까지도 내려갔었는데 다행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열 시 삼십 분부터 반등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오후 두 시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하루 종일의 박스권 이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이십사만 삼천 원까지도 도달했습니다. 결국에 이십사만 천오백 원으로 끝이 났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어제보다 저점을 높이면서 저점이 높은 양봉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차트 모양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지난 모습을 보시면요. 여기에서도 비슷한 모양이 나왔죠. 아래 꼬리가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쪽으로 완전히 방향을 틀었고요. 사월 중순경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래 꼬리가 두 번 나왔지만은 음봉보다 양봉에서의 아래 꼬리가 살짝 높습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오만 원을 회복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제보다 저점이 높은 아래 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렇게 상승 추세로 돌릴 확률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특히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하면서 최근에 수급적으로 굉장히 안 좋았지만은 지금은 수급적으로 긍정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에 연기금이 사월 이십일 이후부터 굉장히 많이 팔았었는데 연기금이 정말 오랜만에 매수 들어왔어요. 어제 장 마감 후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연기금이 value up 수혜주들을 매도하면서 현대차 그룹과 금융지주 쪽으로 매도로 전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지난 오월 이일에 value up 프로그램 가이드라인이 발표가 되었지만은 실망스러웠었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종목들의 추가 상승이 어려울 거다, 이렇게 전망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 중에서 특히 연기금이 매도한 종목들을 살펴보면 현대차, 모비스, 기아, 그리고 금융지주 등 최근에 value up 수혜주로 주목을 받은 종목들이에요.
지난달에는 오히려 이런 종목을 매수했었는데 오월달 들어서는 이 종목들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면서 연기금이 밸류업 수혜주를 매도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증권가에서는 밸류업과 관련해서 세제 인센티브 등 유인책들이 구체화되지 않으면 연기금을 비롯한 기관들의 매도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제 인센티브 법안 통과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밸류업과 관련된 인센티브에 법인세법, 소득세법, 법 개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는 금투세 폐지 논란까지 나오면서 점점 상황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망감이 이렇게 주가 하락으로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중요한 부분은 현대차가 이제 반등을 한다면 이번에 과연 이십오만 원을 넘고 이십육만 원을 넘어서 완전히 신고가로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삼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현대차의 정확한 주가 흐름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현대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밸류업과 관련해서 기관들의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려면 우선 정책적으로 신뢰가 있어야 되고 또 강력한 유인책이 있어야 돼요. 하지만 지금까지는 거의 말로만 진행이 되고 있고 유인책이 굉장히 미약하기 때문에 발표할 때마다 실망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월 이십육일에 처음 발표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실망스러웠고요. 이번에 오월 이일 이번에 발표한 것도 실망스러워서 지금 주가가 소폭 하락해 있죠. 그래서 일단은 정부에서 추진하는 밸류업 프로그램 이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큰 기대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정부는 말로만 기대하게 해놓고 정작 발표를 하면 계속해서 실망스러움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벌써 두 번이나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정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도 주가에는 크게 반영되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사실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것은 value up 프로그램 이거보다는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주주환원책이죠. 여기에서 얼마나 큰 규모의 주주환원책이 나오느냐, 여기에 따라서 현대차의 주가가 달려 있습니다. 현대차는 꾸준히 주주환원 정책을 진행해 오고 있죠. 얼마 전에는 일 분기 배당금으로 주당 이천 원씩을 지급을 했어요. 아마 현대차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다 받으셨을 텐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분기 배당이 천오백 원이었는데 이번에 이천 원으로 오백 원이나 올랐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가까이 배당금이 늘었어요. 굉장히 많이 올려준 겁니다. 한편 현대차는 현재 현금성 자산 십칠조 원을 보유하고 있어요. 십칠조. 이 금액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달에 추가적인 주주환원책을 발표할 예정인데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지 않고 현재 이 구간에서 잘 버티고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이 주주환원책이 얼마나 크게 나오느냐, 얼마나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하느냐예요. 정부에서 발표한 가이드라인처럼 실망스럽게 발표한다면 결국에 주가는 최근 이 박스권을 깨고 다시 이십만 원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런 호재가 터져 나온다면 전고점을 넘어서 순식간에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현대차가 대형주라서 움직임이 지루하기는 하지만 지난 일월, 이월에 보셨던 것처럼 순식간에 십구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까지 칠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 불과 열흘 만에 상승한 거예요. 이번에 주주 환원책이 저번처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서프라이즈라면 이런 상승세가 또 한 번 나오면서 순식간에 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 현대차가 어떤 규모로 주주 환원책을 내놓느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 주주분들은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요. 아쉽게도 지금 이와 관련해서 알려진 바가 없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회사 내부에서도 밖으로 누설할 수가 없습니다. 누설하게 되면 그 자체가 불법이고요. 그 정보를 받아서 매수하시는 분도 처벌 대상이에요. 차라리 지금은 모르는 게 약입니다. 알게 되면 불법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유월 달에 발표할 주주환원책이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대규모여야 된다. 대규모로 시장을 깜짝 놀래켜야 된다. 이 점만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저는 최대한 빨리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